네, 안녕하세요. 숙제끝입니다. 자, 오늘은 그랜드피스인데 이 게임 할 건데 이게 좀 장기 콘텐츠거든요. 이거는 진짜로 장기 콘텐츠거든요. 그래갖고 초보자 가이드 찍고 그 다음에 배작 하는 거. 배작 가이드도 뭐 찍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딱 이렇게 스폰이 되잖아요. <clears throat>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이 주먹만 있습니다. 이 주먹만. 이것도 아니고 그냥 주먹만. 맨 주먹인데 여기 오른쪽 보고 가셔서 여기, 여기서 이게 딱 일어나 있는 데서 이쪽을 보시면 얘는 몬스터 퀘스트, 얘는 몬스터, 얘는 아이템 찾아주는 퀘스트, 얘는 설정 포인트, 설정 포인트, 세트 포인트, 그러니까 스폰 포인트죠. 이렇게 돼 있고 쟤는, 쟤는 보스, 보스 몬스터죠. 가운데 있는데 쟤는, 얘는 삽, 이걸로 쏙쏙쏙 뭐 사는 거고. 자, 일단 딱 들어오면 저는 저 퀘스트 먼저 했거든요. 이것부터 합시다. 자, 걔한테 말을 걸어줘요. 이렇게 말을 걸고 그러면은 퀘스트가 걸려요. 여기서 얘한테 딱 반대로 돌아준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바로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얘한테 가서 다시 말을 걸어주면 이렇게 경험치를 줍니다. 이걸로 레벨업부터 하셔야 돼요. 이걸로 레벨업을 계속 반복해서 이제 주먹을 좀 올리셔야 돼요. 여기 이 강도를 한 이십? 아니다, 십까지만, 아니 구? 구. 딱 구가 적당하겠네. 구만 딱 찍어주시고 여기로 간 다음에 얘한테 퀘스트를 받아줘요. 이렇게 얘네를 죽여달라는 퀘스트인데 처음에는 얘를 그냥 뚝딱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저는 다 죽일게요. 월보도 이게 처음부터 달려있는 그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잡질 않고 실제로는 이렇게 얘가 이렇게 걸리거든요. 얘를 막아주시고 이렇게 때리고, 데미지가 이렇게 세지도 않아요 실제로. 이렇게 막아주신 다음에 다 때리고 또 때릴 그런 욕심은 부리지 마시고 그냥 딱 적당하게만 때려주세요. 그러면은 진짜 상당 편하게. 아, 그 다음에 이거 여기서 상자가 또 경험치로 돈을 불려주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서 키, 피씨이신 분들은 컨트롤, 네, 컨트롤 누르면 벽타기 하거든요. 컴퓨터는 컨트롤 왼쪽 맨 왼쪽 아래에 있는 키 누르시면 되고, 패드는 제가 아 패드는 못하지. 어쨌든 이 컴퓨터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처음에 열매만 얻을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열매를 얻을 생각을 하지 말고 레벨부터 올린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백오십까지 여기서 올리지 마시고 다른 거는 여기서 다른, 다른 채널에서 레벨업 가이드 치셔 보세요. 이거는 초보자 그냥 가이드 자체. 이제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고 치면은 이제 사냥이 좀 더 편해져야 되지 않을까요? 이 총을 사야 돼. 이 총을 살려면은 여기, 여기 이 집이거든요. 자, 여기 저 개, 개에 이렇게 앞이 보이는데 쭉 오면은 여기 나오거든요. 이 집 입구 쪽에 여기, 아, 이거 달려있는 데네. 이런 거 달려있는데 오셔서 계단으로 들어갑니다. 딱, 딱 입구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들어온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주시고, 그래서 이제 총을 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삼백 달러, 삼백 페리, 이거는 백칠십오 페리. 저는 이걸 권장해요. 이게 데미지도 세고 해갖고. 자, 이거, 이걸 사시고 저는 이렇게 나가줍니다. 총을 사고 나가서 가서, 전 더블 점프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여기로 올라오시면 돼요. 여기로 올라오셔서 이렇게 딱, 아이씨, 끄트머리에 쓴 다음에 총을 들어요. 한 다음에 겨누고 클릭 한번 하면 겨누거든요. 그 다음에 땅! 이렇게 땅에 막히니까 이게 안 되네. 아, 여기로 와야겠다. 여기, 여기, 여기. 아이씨, 멍. 에, 에, 아, 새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미세하게. 이것은 지테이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퀘스트 받고 이거 죽이고를 반복하시고, 중간중간에 좀 몬스터 잡는 게 지켜보시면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저놈 밑에서 얘기해 걔한테 가서 또 목걸이 찾아주고, 목걸이 위치는 여기서도 나오고 저기 아까 제가 주웠던 위치에서도 나오거든요. 예. 거기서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얘 잡아요. 이렇게.
이게 죽여서 경험치를 계속 얻어서 레벨 한 몇 가지 올려야 되네. 조금만 올려주세요. 어쨌든 올린 다음에 저도 만렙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삼백이십 렙 넘으면 솔직히 렙업이 별로 소용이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 가이드예요. 이건 초보자 가이드는 여기서 마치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막 적어주시고, 키보드로, 키보드든 뭐 터치든 어떻게든 알려주시고, 저한테 그랜드피스에 관련해서는 답해드릴 수 있지만 제가 아직 플레이하지 않은 게임은 이제 잘 모르겠죠, 제가. 그러니까 저도 초보자 가이드를 찍을 수가 없고, 궁금한 점은 그랜드피스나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게임들 위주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 열다섯 명 진짜 와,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열다섯 명이 말이 되는 수치입니까? 이거 너무 높잖아요, 열다섯 명. 여기서 어, 잠깐, 잠깐 무슨 글씨가 떴네. 일단 삽을 사셨으면은 이게 뜨거든요. 그 이거까지 알려드려야겠네. 이걸로 파세요. 이거를 모래를 파면은 마지막에 다 파면 돈이 나오거든요. 그것도 은근 짭짤해갖고 그걸로 돈 모으셔도 딱히 상관없으실 것 같네요. 없을 것 같네요. 이걸로 일단 돈은 이걸로 마련하는 게 낫긴 하겠다. 아니면 저거 전투 퀘스트로 돈을 모은 다음에 총 사서 하시던가, 이걸로 모으시던가 돈 모아서 이게 낫던데. 공중, 공중 골프. <clears throat> 삽 진짜 느리다. 그래서 그러면 돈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삼십 원밖에 안 하긴 한데 육십 원? 그것도 다섯 번 하면 돼요. 이거. 이, 이거 다섯 번만 하면 되네. 사실 이걸로 돈 모은 다음에 총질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이건 여러분의 선택, 선택이고 뭐 그쵸? 이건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아, 그리고 혹시 열매 기부하시고 싶은 분 있으면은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그 서버에서 그 아이디, 그 아이디로 친추를 보낼 테니까 받아주시고요. 이 아이디예요, 저. 이거 기억해주세요. 열매 진짜로 착한 분이 전설 열매, 모래, 이글, 뭐 마그, 빗빈 뭐 이런 거 하나라도 주시면 진짜 감사해요. 저는 진짜 주실 분 계시면은 예.
주세요. 뭐 초보자 가이드라서 모르시는 분들밖에 안 나오실라나? 열매 기부. 그러면 제가 아이디로 마지막 만약에 하시면 아이디 적어주시면 제가 친추 보낼 테니까 열매 주시고 싶은 분이 주시고 싶은 분이 그러니까 저한테 열매를 주고 싶은 분만 이걸 쓰시고, 열매 이벤트는 나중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전설 열매 얻었을 때 전설 열매 얻게 도와주시면은 좋은데, 전설 열매 얻어서 그걸로 노가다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저도 열매 나눔 하고 싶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열매 나눔이라는 게 하고 싶은데 나도 그런 형편이 안 돼. 아니, 하고 싶은데 진짜 형편이 안 돼갖고 게임에서 그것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되긴 하거든요. 아 일단 초보자 가이드는 이제 마치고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배정만 올릴 예정입니다. 그건 목소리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거든요. 일단 짝수일 때는 목소리 있고 홀수일 때는 목소리 없는, 그러니까 화가 짝수일 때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화가 뭐 이 화, 사 화 이렇게 될 때는, 홀수일 때는 목소리가 없어요. 그냥 배작만 하는 거예요. 그럼 안녕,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는 배작입니다. 빠이빠이.